티비 자체가 많이 팔리냐 적게 팔리냐는 지금 코로나 내구재 이런 거 관련되겠지만 티비 숫자가 조금 준다라고 해도 새로운 패널의 기술이 도입된다. 또 여기선 성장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한국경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란 기자입니다. 퇴근길에 찾아가는 경제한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끼로는 펀드매니저는 지금 어떻게 투자할까를 준비했습니다. 든든한 한 끼를 책임져 주실 은기환 한화자산운용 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종목 선별을 직접 해서 운용하시는 액티브 펀드 매니저시죠.
아, 예. 그렇죠. 예.
이게 다른 펀드 매니저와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계량적 분석이나 뭐 요새 인공지능이나 이런 통계적 기법을 활용하는 그런 펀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펀드랑 이제 대비해서 저희는 이제 액티브 펀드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결에서 이세돌 역할을 맡고 계신 거네요.
그렇게 볼 수는 있는데요. 뭐 그렇게까지 막 거창하진 않고요. 기업을 분석하거나 정보를 수집해서 그래서 이제 사람이 할 수 있는 의사결정을 체계적으로 수행하는 방식으로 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펀드들은 데이터를 수집해서 뭐 통계적 기법이나 어떤 로직을 짜서 운영을 하고, 또는 요새 이제 인덱스 펀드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이제 많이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차장님은 펀드 매니저로서 이 시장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으며 어떻게 지금 투자 전략을 짜고 계신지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대해서 하반기에 약세장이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는 시각도 많은데요.
아, 예.
차장님께서는 어떻게 좀 이 국면을 내다보세요?
저는 뭐 약세장 이거를 좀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일 년, 이 년 정도 거-, 있었던 거의 거대 담론의 시기가 가고 이제 작은 스토리, 작은 이야기들이, 어, 오는 시기가 됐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거대 담론이라면은 코로나 전과 후 이런 걸 말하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생긴 직후로 이제 한번 다시 돌아가 보면 그 이전에는 사실 이제 이렇게 크게 시장을 좌지우지할 만한 이슈는 사실 잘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초기에는 아, 이제 우리 대면 활동 어렵네, 경제 활동 위축되네 하니까 뭐 초기에 막 뭐 치료제 막 이런 것도 오르기도 했고, 그렇죠. 뭐 진단 장비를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언택트 뭐 이런 이야기가 그때 처음 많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 좀 지나고 보니까 이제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미국과 유럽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오고 시작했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정책 중에 핵심은 그린 뉴딜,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로 어, 기후나 이런 환경에 대한 경각심이 좀 높아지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그런 쪽으로 많이 옮겨지게 되었죠. 근데 이제 연초부터 지금 한 유월까지를 놓고 보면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인플레이션 말을 많이 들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로부터 경제활동을 좀 회복을 하니까 이제 그 경기와 관련된 또 이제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그런 주식과 자산이 좀 많이 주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에프오엠씨의 그런 어떤 긴축으로의 방향 선회가 있었음에도 실제로 장기 금리, 금리가 그렇게 뭐 오른다거나 이러지 않고, 그러면 긴축을 하지만 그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으면 사실은 이미 이거는 이슈로서의 뭐 그런 효과가 좀 많이 줄어드는 시기에 왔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이제 작은 이야기가 좀 부각받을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거대한 담론이 워낙 크면 개별적으로 또 성장할 수 있는 bottom-up 또 성장 스토리들이 부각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걸 좀 더 부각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와서 아마 하반기에는 크게 봐서는 그런 걸 좀 많이 주목을 해야 되지 않나.
기업들이 내는 실적 이야기에 주목해야 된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
예를 들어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그 티비에서 디스플레이 패널의 지금 기술적 변화가 조금 더 빠르게 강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최근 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티비 자체가 많이 팔리냐 적게 팔리냐는 지금 코로나 내구재 이런 거 관련되겠지만 뭐 티비 수요가 조금 준다라고 해도 이 디스플레이 새로운 패널의 기술이 어, 도입된다. 그럼 거기에 주목하면 또 여기선 성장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거대 담론이 끝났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인플레이션의 힘이 그렇게 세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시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렇죠. 왜냐하면 그거는 뭐 기저효과나 모멘텀 측면에서 아마 한 사, 오, 육, 칠 정도가 가장 강하고 그 뒤로 강도가 약해질 거라고 지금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사실은 이제 주식시장의 영향력도 좀 작아질 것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반기에 주도 섹터는 무엇일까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크게 볼 수 있는 것들은 여전히 기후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면 뭐 코로나십구야 그래도 일단 한 푼을 꺾였고 다시 이제 뭐 델타 변이 등등 재발된다고 해도 좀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백신으로 대응이 가능한, 이제는 시스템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건이나 역량을 지금 갖춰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 기후 위기와 관련해서는 그러지 못하고 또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좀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좀 크게 봐서는 기후 위기와 관련된 산업을 좀 주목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남아있는 기후위기 관련 이벤트라는 거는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가장 가깝게는 칠월 중순에 그 유럽에서 탄소 국경 조정 메커니즘, 이거를 이제 법 발의가 예정이 되어 있고 그 내용이 언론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미뤄보건대 어, 우리나라가 이제 유럽에 수출할 때 탄소 비용을 좀 많이 부과를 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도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제 생각에는 이제 잭슨홀 미팅이 팔월에 있는데 이제 거기서도 중앙은행들이 모여서 아마 기후 관련된 음, 이야기를 아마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가장 큰 것은 역시 십일월에 있을 씨오피 이십육이라고 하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게 과거에 이 총회에서 파리 협약을 했었던 그 회의거든요. 그게 이제 십일월인데 이 회의가 중요한 이유가 그 아이피씨씨 일 점 오 도 특별보고서가 나온 이후에 이걸 반영해서 새롭게 의제를 설정해야 되는 거의 첫 번째 회의에 지금 아마 해당이 될 겁니다.
그런 걸 좀 잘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탄소 국경세라는 것도 결국에는 기업에 부담이 된다면 또 그게 가격으로 전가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부담을 많이 하게 될 텐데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산업들이 있는 거죠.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재생에너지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처럼 이렇게 지수 상단이 막혀 있는 상황에서는 개인들은 아, 어딜 투자해야 되나, 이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나 이런 고민이 좀 많거든요.
음. 저도 <laughs> 고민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주식 투자로 지금 국면에서 돈을 벌 수 있나요?
지금 보면 아니요, 쉬는 거는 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쉬어야 되나요?
사실 이게 한번 쉬면 다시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조언을 굳이 하자면 시장이 많이 급락하는 시기에도 최소한의 주식 비중은 유지하고 있어야 나중에 새로 투자하는 게 어, 좀 수월할 것이다. 뭐 이런 건 좀 생각하고 있었고요. 예.
그럼 요즘 같은 장에서는 약세장 혹은 이제 시월까지 좀 변동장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내다보시는 전문가들이 많은데, 그러면서 조언하시는 게 현금 비중을 좀 삼십 퍼센트 가지고 가면서 조정장이 올 때마다 내가 생각한 확실한 주식을 매수를 해라 이렇게 추천을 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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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삼십 퍼센트란 얘기도 칠십 퍼센트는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현금 비중을 적정한 비중이 얼마냐, 이건 솔직히 저도 답을 내리기 어렵고 각각의 이제 투자자분들의 성향이나 상황에 따라서 고민을 해야 되는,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현금을 백을 가져가서도 안 되고 주식은 때로는 백을 가져갈 수도 있는데 뭐 지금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신다면 뭐 그건 참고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럼 최근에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으셨어요?
아, 저는 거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 현금 비중이 최근 한 두세 달 동안 거의 변함이 없이 네, 거의 비슷합니다.
그럼 이런 장에서는 이제 최근에는 경기 민감주도 조금 주춤하고 reopen 기대감이 있는 항공주 아니면 콘택트주 많이 올랐지만 뭐 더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있죠.
음. 음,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네. 글쎄요.
이쪽으로 순환 매수세가 이어질 거다 이렇게 내다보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그 거대 담론이 끝났다라고 말씀드렸던 포인트에 그게 답이 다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네, 저는 그게 진짜로 당장 비행기 타게 되면 과연 더 오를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미, 이미 그것도 끝났다. 남아있는 게 이제 없다고 생각하니까.
예, 그래서 기후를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거, 이거는 뭐 올해 끝나고 말 이슈도 아니고 내년 내후년 더 강화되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그 유로 탄소 국경 조정 그 세만 하더라도 가격도 계속 오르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품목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육 년에서 품목도 확장이 되어 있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유럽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도 할 것이고 중국도 할 것이고 많은 국가들이 이러한 도입을 하게 되면 더 지역도 확장이 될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점점 점점 더, 더 강화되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
하반기뿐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계속 강화될 이벤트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렇죠. 네, 사실은
금리 상승이 그렇게 튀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좀 금리가 안정된다면 조정받았던 기술주들은 하반기에 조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어떻게 내다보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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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한 절반만 동의한다. 네, 왜냐하면 성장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네, 회복이 빠르지 않네, 이 얘기인즉슨 성장의 가치가 굉장히 희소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과거 코로나 이전에 장기간 그 기술주 랠리가 있었잖아요. 그것이 다시 반복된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주의 valuation이 사실 그동안 조금 낮아졌어요. 좀 싸졌어요. 실제로 대표적으로 뭐 아마존을 포함해서 이런 기업들이 실적 전망치는 꺾인 적이 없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는데 주가는 뭐 횡보하거나 조금 빠지면서 valuation은 좀 많이 싸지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는 어, 진입하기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근데 제가 절반만 동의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가장 최근에 그 미국 그 에프티씨 공정거래위원회 리나 칸 의장이 취임했는데 이제 이분이 뭐 흔히는 뭐 아마존 킬러 뭐 이런 평까지 들을 정도로 향후 이 빅테크나 이런 기술주에 대한 어, 규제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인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제 이게 민주당 정부에서 임명한 인사임에도 상원의 상당한 많은 공화당 의원들조차도 동의를 했기 때문에 통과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민주공화 뭐 이런 진보 보수를 떠나서 거대 빅테크 기업에 대한 적절한 규제는 좀 필요한 것 같고, 이게 꼭 주가가 빠진다까지는 아니지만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걸 좀 고려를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이거는 하루 이틀 문제는 아니고, 저는 이 리나 칸 의장이 그 에프오엠씨나 뭐 미국 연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또 때로는 <laughs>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나 뭐 예전에는 트럼프의 트위터 뭐 이런 거 엄청 주목하는 입이었잖아요. 주식시장에서 보는. 그러한 입 중에서 좀 가장 주목해야 될 인물 중에 한 명이 리나 칸일 것 같습니다.
이에스지에서의 환경 규제나 이 빅테크에서의 독점 규제 이런 것들이 사실 다가올 되게 큰 담론으로 느껴지네요.
그렇죠. 예, 이것도 굉장히 큰 이야기죠.
예.
이것도. 예,
마지막으로 주린이를 위한 조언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예. 그 지피지기면 뭐 백전불태다 뭐 이런 그 유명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핵심은 투자에서 있- 있어서는 자기 자신을 좀 잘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특히 이제 주린이라면 더더욱이나 자기 자신이 어떤 투자자인지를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뭐 생각보다 좀 투자성이 공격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거는 경험을 해보아야지만 조금 잘 아는 측면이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제 투자 관련해서 뭐 한국경제 포함해서 많은 유튜브나 뭐 여러 컨텐츠들이 많이 있고 공부를 많이 하실 텐데, 대부분 시장을 공부하고 또 산업이나 기업을 공부하고 뭐 주식을 공부하지만 그 이전에 자기 자신이 어떤 투자자인지를 인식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뭐 이런 게 있는지는 않습니다만 예를 뭐 투자 엠비티아이 있어요?
한경에서 만든 게 있는데 되게 재미없어요.
아, 그래요? 아, 재미없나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거와 관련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조언을 감히 드린다고 하면 그 좋은 책이 하나가 있는데 뭐 주식하는 마음이라고 어, 아시는군요.
아, 홍진채 대표님의, 예.
예. 그 책이 주식과 관련해서 지피지기 중에 내 투자 대상에 대한 책은 정말 많이 있어요.
잠깐만, 홍진채 대표님 나와주세요, 한번.
<laughs> 네.
<laughs>
네, 아무튼 그 책이 제가, 제가 알기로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자에 대한 서적으로는 굉장히 좀 희귀하지 않나. 뭐 책 내용도 훌륭하고요. 그래서 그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 조금 더 제 방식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주식 투자에 얼마큼 시간을 쓸 수 있느냐, 그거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정보를 해석하고 분석하는 역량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대동소이할 것 같거든요. 뭐 잘하시는 분 못하시는 큰 차이는 없다라고 봐요. 아, 나 투자에 소질 없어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사실 거의 없다라고 보고, 중요한 것은 시간이에요. 제가 생각하기에. 투자와 관련해서 공부를 하거나 좀 알아보거나 하는 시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최대한 장기 투자를 하시고 최대한 정말 괜찮다고 하는 기업에 좀 집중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것도 어렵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펀드나 어떤 전문가에게 자신의 자산을 맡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그렇지 않고 내가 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막 나 주말 내내 주식 보는 게 정말 가능하거나 뭐 퇴근하고 보거나 뭐 이렇게 자신의 시간에서 주식과 투자에 시간을 많이 쓰실 수 있다라고 하면 직접 투자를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 아까 뭐 시장의 <laughs> 국면도 바뀌잖아요. 그에 따라서 좀 자산 배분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이 충분하다고 하면 본인이 어, 내가 투자에 얼마큼 시간을 쓸 수 있는지 이걸 좀 고민을 해보면서 예, 그러면서 좀 적정하게 배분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멋있는 말씀이네요. 시간에 비례해서 나의 투자 스타일을 진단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주식 투자를 하여라. 이 와중에 하루에 몇 시간 이상이면 됩니까?
아.
라고 여쭤봐도 되나요?
하, 적어도 하루에 아무리 못해도 서너 시간 이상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요. 그건 또 너무 좀 차이가 있어서.
음, 지금까지 여의도의 숨은 고수로 불리는
<laughs> 아, 숨은 고수는 안 해요. 그냥 전 기후 투자자라고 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의도의 <laughs> 기후 투자자, 기후 투자자 은기환 한화자산운용 차장님과 함께 펀드매니저의 투자 노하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기후 투자자입니다.
아. 나와주신 차장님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고맙습니다.
구독자님 든든한 한 끼 되셨나요? 저는 다음 퇴근길 맛있는 한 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